안녕하세요. 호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말띠들이죠. 이 말띠들도 청색, 적색, 황색, 백색, 그리고 흑색 이렇게 5가지로 나눠진다. 청색 말이죠. 청마 갑오년생입니다. 1954년, 2014년생입니다. 적마죠. 적색말 병오년생 1966년, 그리고 황색 뱀이죠. 무오년생 1978년생입니다. 그리고 백색 말이죠. 백마 경오년생 1990년생입니다. 그리고 흑색말 흑마 임오년생 2002년생입니다. 이 말띠들은 스케일은 되게 큽니다. 그러나 의심이 많고 되게 예민한 말입니다. 내가 내 손으로 내 눈으로 확인하지 않으면 믿음성이 많이 부족하다. 활동성은 되게 많고 계획대로 살아가지만 때로는 가끔씩은 끼도 부린다. 끼가 많다는 거죠. 도와줘. 오, 말. 그리고 자기 자신이 그 끼가 이성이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돋보이고 싶은 끼입니다. 자기가 되게 이쁘고 잘생겨 보이게 하는 끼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옷걸이도 되게 좋아요. 자기를 되게 잘 꾸미고 자기를 굉장히 아끼면서 사는 말들입니다. 본인이 다 해야 됩니다. 머리로는 늘 항상 생각은 많지만 생각하는 만큼 똑똑한 말들입니다. 계묘년에는 직장 취업, 말들은 직장에 취업, 가눈이 들어온다. 학생 같은 경우에는 반장, 급장을 할 수 있는 운이고, 새로운 계획, 노후 대비를 위한 자격증 공부를 지금까지 하고 있었던 그 말 외에 다른 자격증을 공부할 수 있는 운입니다. 취미활동도 합니다. 이런 단체에서나 이런 취미활동을 하러 갔을 때 감투를 가질 수 있는 운이 됩니다. 가눈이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청색 말이죠. 청마. 갑오년생이죠. 1954년, 2014년생. 경계심이 되게 많은 말이에요. 젊고 힘차고 한창 크고 있는 말. 열심히 배우면서 공부하고 노력하고 널 계획대로 실행하고 계획성 있게 움직이는 말입니다. 그러나 마마보이도 되고 마마걸도 됩니다. 착하고 영리하고 효자 말입니다. 이 말은. 그러나 늘 의심과 경계심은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이 청마는 널씬하고 쭉쭉 뻗은 말입니다. 저처럼 전체적인 <laughs> 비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널씬합니다. 계묘년이 왔어요. 2023년.
문서운이 동한다. 이동, 취직, 자격증, 시험 공부하는 운이 됩니다. 직장인은 늘 인정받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되게 열심히 하시니까. 그러나 뭐 직장에서는 그렇다고 막 교만하고 거만 떨지 않고 항상 열심히 노력하는 말입니다. 기존에 준비하고 있던 공부나 계획이 있으시면 뭐 다른 걸 갖다가 또다시 겸업이라고 하죠. 복수 공부를 할 수가 있다. 취직을 위해 자격증을 공부하는 한 해가 될 것이다. 그러나 공부만큼은 너무 똑똑하고 많이 배웠는데 아는 만큼 발휘를 못합니다. 다 써먹지를 못해요. 자기만 똑똑한 거예요. 말을 잘하는 말들이 있고 많이 배워왔는데 그만큼 써먹지 못하는 말들이 바로 이 청마입니다. 9월 달에 열심히 취준생들 공부하시면 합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한번 볼게요. 3월 달에 음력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해지는 달이 될 것입니다. 7, 8월 달이죠. 재생관이 들어오지만 탐욕을 내면 본인이 지금까지 계획했던 것이 한 번에 확 무너집니다. 그리고 했던 게 지연되고 멀어지고 계획이 깨질 수가 있습니다. 조금 신중을 기하시길 바랍니다. 9월 달에 취직 진급시험 운이 있고요. 그리고 11월 달에 순간적으로 직업 변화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할까 말까, 그만둘까 하지 마시고 계속 다니시면 더 좋습니다. 12월 달에 특히 밤에 공부할 때 업무를 볼 때도 됩니다. 화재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가스 조심, 폭발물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밤늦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으니 다니실 때도 조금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적마, 적색마죠. 병오년생 1966년생입니다. 어디를 내놔도 환하고 깨끗하고 잘생긴 말입니다. 활기차고 늘 긍정적인 마인드로 삽니다. 보여주는 거 말도 마찬가지지만 보여주는 것이 답니다. 꿍한 게 없어요. 이 말은 거짓도 없고 비밀이 없고 오픈된 마인드로 시원시원하게 살아가는 말들입니다. 세상 걱정 없이 놀기 <laughs> 좋아하고 즐겁게 사는 말이다. 간혹 욱하고 자기 성질을 표출할 때도 있지만 금방금방 있죠. 그리고 뭐 상대에게 타격을 줘도 자기는 상대에게 이렇게 말을 못되게 하고 뭐 조금 험한 말을 해도 본인은 그걸 잘 몰라요. 근데 상대에게 상처가 되는 말이니 말조심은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계묘년이 됐어요.
외모에 신경을 많이 쓸 수 있는 한 해입니다. 뭔가 새로운 계획, 진취적이고 직장 연수 같은 것도 갈 수가 있다. 직장 운이 길입니다. 계획을 잘 이루면 열심히 하시다 보면 원래는 진급, 취준생들은 취직되는 운, 말띠들 새로운 도전, 직업 업할 수 있는 직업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운도 들어옵니다. 9월 달에 음력 9월이죠. 직장 이동, 새로운 곳에 또 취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노는 거 바빠가지고 일에 요령 피우지 마십시오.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미루지 말고 비정규직이라도 혹시나 취준생들 비정규직이라도 가시면 내년에 좋습니다. 오늘 한번 볼게요. 음력이에요. 적마는 다 괜찮은데 11월 달에 직업 변화를 하고 싶다는 순간적인 생각이 듭니다. 이때 직업을 그만두지 말고 뭔가 배우십시오. 직장을 다니면서 또 다른 자격증을 공부를 한다거나 자기 스펙을 키우면 그런 마음이 사라집니다. 12월 달에는 똑같이 음력으로 12월이면 내년 1월이 되겠죠. 화재 조심, 폭발, 전기가스 누출 조심하셔야 되고요. 여성은 신경성 스트레스로 생리주기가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이때 정말 병오년생 1966년생 산부인과 가서 정기 점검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서 자녀 걱정을 한다. 괜히 안 해도 될 걱정을 하는 겁니다. 알아서 잘합니다, 자녀들. 다음은 황색 맞아. 황마 무오년생이죠. 1978년생입니다. 자기의 생각과 본인이 추구하는 마인드로 살아가는 말입니다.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에는 발빠르게 이행하고 성격이 되게 쿨한 무오년생입니다. 황마, 남을 돌봐줄 수 있는 구출 자격증이 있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고 환경적으로 살아가는 말, 환경 적응력이 되게 빠른 말입니다. 살아가는 말들. 그러나 자기의 내면의 행동에는 내면과 행동의 그 은행을 잘 느끼지 못하지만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은 너무 잘 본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 하는 것은 잘 몰라요. 자기가 하는 것은 자기가 하는 행동이나 말이나 자기를 잘 느끼지는 못하는데 넘들 하는 거는 잘 꼬집고 너무너무 잘 본다. 남을 잘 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마음에 들지 않는, 남들이 하는 게 뭐 안 입고 마음에 안 들면 바로 공격을 하는 사람입니다. 외모적으로는 아주 무게 있어 보이고 조금 무덤덤해 보이나 아주 교모하고 이기적인 말이고 행동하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말이 하는 말들은 공격성은 치명타를 줄 수 있으니 말 또한 이런 공격성을 조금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행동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 말은 직장의 만족감을 잘 못 느낍니다. 그래서 본인의 특정 직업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되게 크죠. 날카롭고 예리하고 늘 주위를 경계하는 말이다. 경계 병입니다. 그걸 무관이라 하죠. 군경찰, 어디 지키는 거, 그런 말입니다. 계묘년이 됐어요. 2023년. 이 겁없이 살던 내가 낸데 자기 마인드로 살던 말이 올해는 약간 기가 죽는 한 해가 됩니다. 조금 컨트롤할 수 있는 마인드가 된다. 벌망아지가 법 질서를 지킬 수 있는 운이다. 취준생 직장이나 특정 기술을 두 가지로만 가는 거예요. 기술이나 취준생들은 특정 기술이나 직장이나 하나가 아니고 두 가지로만 갈 수 있는 그런 한 해입니다. 직장인은 진급도 되고 인기 있는 자격증, 인가, 허가를 내는 한 해이기도 합니다. 운 한번 볼게요. 음력이에요. 말들은 다 괜찮습니다. 11월, 12월만 조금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11월 달에 직장에서 아이템이, 자기가 개발한 아이템이 클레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문서, 과제 이런 거 서류 점검 꼭 검토를 해야 됩니다. 이게 잘못되면 직장에 문책을 당하고 직장을 그만둘 수도 있습니다. 서류 분실 같은 거 되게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사내에서 일어나는 본인한테 셈을 내서 일어나는 사내 조직에서 누군가가 하는 조작입니다. 그리고 12월 달에 마찬가지입니다. 문서, 집문서도 됩니다. 눈 뜨고 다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확인행정 꼭 하시고 화재 조심. 여성 같은 경우에는 산부인과 정기점검, 괜히 아래 사람 이렇게 챙겨주다가 본인이 원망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굳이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오지랖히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엄마도 마찬가지고 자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는 12월 달에는 낙상, 넘어지는 거 어디 다니실 때 부딪힐 수가 있든지 넘어질 수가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십시오. 자, 백마죠.
경오년생 1990년생입니다. 백마고지 용사다. 결단력 있고 계산이 정말 정확한 말입니다. 머리가 좋은 말, 계산 쪽으로는 비상합니다. 머리가 돈하고 연애하는 말입니다. 결단력, 끊고 맺음이 확실하고 냉정함 높다. 노련한 말입니다. 재력은 가졌는데 탐욕 없이 욕심 없이 열심히 정도 있게 살아가며 돈을 버는 말입니다. 정직한 말이죠. 2023년 계묘년 결혼한 사람들은 이세운, 경사가 겹치는 운입니다. 엄마도 문서가 생깁니다. 올해 상당히 진취적이고 좋은 해다. 간에서 명예를 가지는 운이고, 취준생들은 금전이 필요하다. 들어갈 수 있다. 취직할 때 혹시나 모르게 이런 뒷돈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은 간사에 들어갈 수가 있고요. 새로운 자격증 이런 따는 해이기도 하고, 금융 컨설턴트 이런 거 준비하시는 분들은 좋습니다. 준비할 사람은 도전하는 해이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력이죠. 11월달 직장 변화 변동, 생소한 지금까지 자기가 해왔던 일 아닌 다른 일에 관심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가지 마십시오. 직장 그만두지 마시고 변동이 있으니까 옮기지 마시고 기존에 하시던 직업 계속 하시면 좋겠습니다. 12월 달 똑같이 마찬가지입니다. 불조심, 낙상조심. 이때 백색말은 혹시나 넘어지면 내 쪽에 손상 우려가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엄마도 마찬가지고 낙상, 화재 조심하셔야 되고, 말띠들 전체 다 여성분들은 전부 다 말띠들은 원래 산부인과 정기점검 꼭 한번 해보시고, 이 말은 다른 말과 조금 다릅니다. 혹시나 여성말들이 숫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류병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성병이죠. 숫말들이 외도를 하고 와서 그걸 여자친구나 아내한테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류병이 두렵구나. 곤낭도화입니다. 독하게 걸린다. 곤낭도화가 천합지충이 됩니다. 이때는 특히 화류병, 성병을 조심하셔야 되고, 혹시 관계를 가지실 때는 꼭 콘돔을 이용을 하시고, 남자분들은 조금 여자를 아껴주는 마음으로 이 달에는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12월 달이면 내년 연말을 지나서 특히 새해가 됐을 때 조금 조심을 하십시오. 경오년생의 경오년생 도 되고 경오일주도 됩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 일주들은 더더욱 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경오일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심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흑마죠. 임오년생, 2000년생, 2002년생입니다. 노련하고 정확하고 정직한 말이다. 2002년생은 직장을 다니거나 대학생이면 아주 열정적으로, 대학생일 수도 있죠. 열정적으로 정된 삶을 살면서 생활을 하는 법과 질서를 정말 잘 지키는 올바른 말입니다. 그러나 외로움을 정말 잘 타는 말이다. 암마는 남편한테 최선을 다하면서도 여자는 임오년생 여성들은 남편한테 최선을 다하고 정말 잘해주지만 늘 외로움을 타는 말입니다. 어딘가 모르게 허하고 부족하다. 이 말들은 말을 잘 안 해요. 비밀이 많습니다. 속에 있는 말을 잘 하지는 않습니다. 조금 풀고 사십시오. 말을 많이 하면서 자기 속마음을 풀고 살아야지 한이 안 쌓입니다. 지혜롭고 노름미는 있다. 단거리 미인이에요. 장거리 미인이 아니고 가까이 보면 볼수록 되게 미인인 말들입니다. 잘생긴 말이겠죠. 이 임오년생도 되고 임오일주도 되겠죠. 음란지아 좋아한다. 음란지아란 이성을 좋아하면서도 외로움을 자초하는 겁니다. 자기의 만족을 못해요. 자기애를 조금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분들은 남녀 불문 이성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좋아하고 음란지아죠. 노는 것도 좋아하고 남자들도 여자들도 다 좋아합니다. 그러나 그걸 만족을 채우지 못하기 때문에 외로움을 자초한다. 말도 많이 하고 조금 마음을 너그럽게 가지십시오. 계묘년 2023년 임오년생입니다. 직장을 다니고 있으면서도 또 다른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미래를 위해 새로운 도전을 위해 공부를 한다. 아, 이게 내 직업이 내게 아닌가? 나하고 좀 안 맞나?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한 해이기도 합니다. 공부를 하면서 자격증을 따겠죠. 그리고 올해는 이 말들은 가끔 일탈을 합니다. 일탈이란 외도를 한다는 거예요. 남녀 불문, 배우자가 있든 만나시는 분이 있든지 간에 잠깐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외도를 할 수가 있다. 남성은 여러 여성을 안아보고 싶은 마음이 들고 여성 또한 한 사람에게 만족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조금 인생이 다 개인 인생이니까. 자, 음력입니다. 쭉 괜찮아요. 이 11월 달에 이성 간의 다툼, 뭐 때문에 다투겠죠? 뭐 때문에 다투겠죠? 조금 전 앞에 이야기했던 것 때문에 다툴 수가 있습니다. 직장인은 직업 변화가 온다. 갑자기 직업을 그만둘 수도 있고 직업에 회의감을 느낄 수가 있지만 그냥 한 달이잖아요. 조금 참으시고 다니십시오. 12월 달에 2002년생 학교 직장 안에서 혹시나 행여나 성급하게 급하게 가다가 넘어지거나 다치면 어깨, 팔, 다리 골절, 신경계통이 다칠 수가 있고 생식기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성들 산부인과 점검하셔야 돼요. 불조심도 하셔야 되고 화장실 가다가 넘어지면 크게 다칩니다. 아니면 뭐 공부하러 나가다가 학교에 가는 거죠. 학교에서도 뭐 수업 가다가 도서관 가다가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낙상 조심하시고 신경계통, 머리도 되고 팔, 다리 골절입니다. 생식기도 다칠 수가 있어요. 부딪히거나. 여성들은 한 번 더 말씀드리면 말띠들과 그리고 말띠 일주들은 꼭 산부인과 점검 필히 받아보십시오. 뭐 가보도 되고 뭐 임오도 되고 모도 되고 경오도 되고 그리고 뭐지? 다 말띠들은 다 산부인과 점검 한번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말띠들 여기까지고요. 전체 상담 문의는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호산이었습니다. 행복하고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